우리 강민경 누나가 본인 유튜브 채널에서 먹방을 했나봐. 차량을 이동하는 가운데 뭐 시켜서 많이 드시더라고. 이거를 시켜 드셨습니다. 이 김밥을. 오, 야무지긴 해요. 민경이 누나가 이거 먹고서 아주 대박을 쳤나봐. 야, 이거 비주얼부터가 너무 이쁘고 여기 뭐도 뿌려져 있고 너무 맛있어 보입니다. 아무튼 이 누나가 차에서 이렇게 먹은 거야. 스케줄 가려고 이동 중에 이렇게 드셨나봐. 밥상도 깔고 이렇게 이쁘게 맛있게 먹고 계신데, 보시면은 이게 명란 치즈김밥. 오, 명란이구나. 이거 에, 이게 치즈네? 아니 계란이 아니고 치즈야 이게? 아주 야무진 김밥인데 명란 치즈김밥과 날치알 묵참김밥이 뭐야? 야, 이런 거는 보통 김밥집에서 못 먹는 거 아니야? 오마카세 이런 데서 먹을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아, 묵은지 참치. 아, 묵참이 묵은지 참치야? 당했네. 자, 묵참. 오늘도 식물원 김밥 저 앞에 기사 열다섯 명 기다리. 열다섯 명? 아니 여기 김밥집 앞에 기사가 열다섯 명이 기다리고 있어? 오전에? 요즘같이 불경기에 기사님이 열다섯 명이나 조리대기를 하고 있다고? 장사 엄청 잘 되나 보네. 이게 다 강민경 누나가 이렇게 홍보해줘서 그런 건가? 원래도 장사가 잘 되고 맛집이었겠지만 민경이 누나가 이걸 먹고 나서 아주 폭발적으로 유명해진 것 같아요. 맛집 중에 맛집이었는데 더 맛집이 돼버린, 인플루언서 맛집이 돼버린 강남 조대 일 티어야 여기가? 강남에서 여기 조대 일 티어라고 유명하네. 그러면 여기 배달 잘 안 되겠네. 다 취소하고 가겠네. 식물원 김밥 가면 그 앞에 최소 다섯 대 이상 바이크가 서 있어요. 강민경은 인정이지. 이 누나가 이 먹는 거에 대해서 일가견이 있으시더라고. 아, 식물원 저기 조대 악랄하다. 저기 시키는 사람도 두세 시간 걸리는 거 알고 시킵니다. 기사만 못 되는 거예요. 여기 취소 많이 하겠다. 여기 기사들 사이에선 블랙리스트겠는데? 이렇게 유명해지다 보니까 단가가 형님들, 야 형님들 이거 봐봐. 이게 민경이 누나가 홍보해줘서 이렇게 된 거 아니야? 이거 폭설대인가? 주문이 엄청 많이 떠 있어요. 식물원 김밥, 식물원 김밥, 식물원 김밥인데 민경이 누나가 시키니까 이렇게 주문이 많이 올라왔고 또 주문이 밀려가지고 어? 이 할증이 어마어마하게 붙였어. 원래 쿠팡에 이렇게 돈 많이 안 주거든? 이날이 또 폭설 때문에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잠깐만 봐봐. 지금 열 시, 열한 시거든? 열한 시인데 열 시 조리 완료 예정 뭐야 이거? 아직도 완료 안 된 거 아니야? 와, 오 킬로미터, 오 킬로미터 밖에서도 이걸 시켜? 진짜 맛있나 보다. 엄청 맛있나 보네? 오 킬로미터 거리에서도 시키고요. 주문이 이렇게 밀려가지고 배달비가 엄청 올랐어. 여기가 한번 주문하면 한 시간, 두 시간 걸리는 가게라고 해요. 정말 맛있다고 합니다. 우리 강민경 누나의 힘이긴 하다. 어? 민경이 누나가 유명한 집을 더 유명하게 만들어줘가지고 우리 배달기사들은 좀 힘들긴 하겠지만 그래도 사장님은 씩 웃으시겠네요. 야, 여기 진짜 유명한가 보긴 하더라. 우리 배달기사님들 다 아네. 유명한 집. 에스엔에스, 인스타, 유튜브에서는 강민경 김밥 맛집으로 유명하고 우리 배달기사님들에게는 조리대기 맛집, 음식이 빨리 안 나오는 맛집으로 유명해지는 가게네요. 이게 안 잡아서 떠 있는 거야. 안 잡아서 떠 있는 것 같아. 아니 근데 왜 완료가 안 돼? 여기 완료 안 눌러요? 이게 유명해져서 멀리서도 이렇게 많이 시킨다. 주문이 너무 많다 보니까 여기 가면 항상 콜도 많이 밀리고 음식도 늦게 나오고 해가지고 장사가 너무 잘 되니까 배달기사한테는 오히려 기피 가게라고 합니다. 어, 너무 늦게 나오고 너무 멀리서도 배달을 시키고 하니까. 제가 제보 사진 한번 보겠습니다. 야, 여기 유명한데? 모르는 형님이 없네. 야, 여기 꽤 돈 버시겠다. 야, 여기 내가 봤을 때 배달기사님들 사이에 블랙리스트 같은데? 장사가 너무 잘 되는 것도 좋은 게 아니야 배달기사한테는. 야, 보시면 형님들 음식이 픽업이 안 돼서 이렇게 나와 있어.
이 가게가요 장사가 너무 잘 돼서 픽업을 가면은 좀 기다려야 된대. 늦게 나온대. 늦게 나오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나와 있잖아. 이게 뭘 의미하는 줄 알아? 평소에 이 가게는 음식이 너무 늦게 나와가지고 조리대기가 심하니까 기사들 사이에서 기피 가게가 된 거야. 그런 거 같아 내가 봤을 때. 아까 보니까 멀리서도 시키더라고요. 너무 맛있다 보니까 이렇게 멀리서도 시켜. 배달거리가 오 점 사 킬로미터, 이 점 사 킬로미터, 삼 킬로미터 막 이런 데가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배차가 안 된 슬픈 김밥들이 이렇게 있고, 자, 경고문도 있다고 합니다. 기사님들한테 고함. 야, 가만히 있어봐. 뭔가 이거 심상치 않은데? 내면 내시경 들어갑니다. 하나하나 읽어보겠습니다. 저희 매장은 쿠팡이츠와 협업 매장입니다. 조리 완료는 저희가 작동하는 것이 아니라 쿠팡 컴퓨터 에이아이가 작동하는 것으로 주문 순서대로 조리하여 나갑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저희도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급하시면 그냥 가세요. 야, 이거 살짝 발작 버튼인데? 급하시면 그냥 가세요. 이거 기사들한테 살짝 발작 버튼이거든? 여기가 서초구면 기사님들이 여기까지 오는데 쉽지 않았을 텐데 그 시간을 버리고 왔는 사람한테 급하면 그냥 가라고 하면 좀 화나죠. 라이더 입장에서는 조리 시간이 나와 있어. 나와 있고 조리 시간이 지났고 조리 완료가 되어 있어. 그래서 이 퇴근 시간에 차들을 뚫고 갔는데 조리가 안 되어 있어. 오래 걸린대. 언제 나올지 모른대. 순서대로 하니까 기다리래. 그리고 급하면 그냥 가래. 이러면 좀 발작 버튼이 눌리죠. 네, 이거는 이해하긴 하는데 사장님도 메타인지를 하셔야 될 게, 보시면은 열 시 사십구 분 거의 열한 시인데 열 시짜리가 아직도 떠 있습니다. 조리 완료가 안 돼 있어요. 이런 가게인 거를 감안하고 보셔야 된다. 그러니까 사장님 입장에서는 우리가 완료하는 것도 아니고 어? 에이아이가 해주는데 뭐라고 하니까 짜증이 나셨나 봐. 근데 라이더 입장에서 어떠냐면 조리 완료 예정 시간이 떠. 근데 주문이 너무 많다 보니까 밀려서 막 두 시간 한 시간 지나도 안 나오면 기사는 짜증 나죠. 조리 완료가 돼 있다고 하면. 기사님 부탁드립니다. 저희 식물원 김밥은 고객님들에게 건강과 사랑을 전하고자 소수의 인원이 정성을 다하여 음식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런 마음가짐은 너무 존경스럽고 너무 멋있고 나도 한번 가서 먹고 싶습니다. 손님 입장에서는 이런 가게가 너무 좋죠. 어떤 이의 존경받고 사랑을 받는 부모이고 형제 가족입니다. 아니 여기도 배달기사님이랑 많이 싸웠나봐. 일부 몰지각한 기사님들이 기사 톡방에서 비방, 조롱 등을 하며 비난 욕설을 한다고 합니다. 일반적 횡포와 욕설을 받아야 하는 저희는 아닙니다. 고객님에게까지 조롱, 비난 전하고 싶지 않아요. 제발 오지 마세요. 인스타에서는 정말 김밥 맛집으로 알려져 있는데 배달 기사님들한테는 여기가 조대 맛집으로 유명한가 봐. 그래서 많이 싸우셨나 봐. 단톡방에 유명한가 본 것 같은데, 사장님을 위해서 말씀드리는데 배달을 하실 거면 구조를 조금 이해하셔야 될 것 같은데. 아니 여기 배달 전문점이에요? 아니 배달 전문점인데 이러면 좀 곤란할 텐데. 기사님이 이러면 많이 힘들어할 텐데. 아 여기 배달 전문점이야? 난 홀도 하는 줄 알았어. 홀 장사도 하는 줄 알았는데 배달 전문점인데 기사님이랑 이렇게 싸우면은 안 될 텐데. 아 이 사장님 걱정이 많이 됩니다. 사장님 걱정이 많이 돼요. 이 배달 가게는 기사들이랑 사이 안 좋으면 힘들어. 아 그래서 이게 이렇게 된 건가? 그래서 이 형님들이 배차를 이렇게 안 해주는 건가? 아까 그걸 읽어보니까 이게 좀 납득이 어느 정도 되네요. 이, 이 사진이. 아, 그래서 이게 보이콧 하고 있는 거예요 혹시? 나는 여기 맛집으로 유명한 줄 알았는데 아, 조리대기로 유명하다고 하네요. 여기가 너무 맛집이다 보니까 주문이 너무 많고 그래서 음식이 늦게 나오는가 봅니다. 아, 근데 이게 배달기사 입장에서는 힘들 수밖에 없어. 우리도 제시된 시간이 있고 다음 콜을 해야 되는데 요즘 배달기사 천 원, 이천 원 받습니다. 천 원, 이천 원 받는데 순서대로 나온다고 기다리라고 하면은 좀 이건 너무 배달기사에 대한 이해도가 낮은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식에 대한 마인드는 너무 멋지고 앞으로도 장사 잘 됐으면 좋겠는데 그렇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겁니다. 배달 전문점이잖아. 내가 배달 전문점 아니면 얘기 안 하려고 그랬거든? 근데 배달 전문점이래. 배달 전문점이면 배달기사랑 척지면 좋을 거 없어. 배달기사가 안 간다니까. 그러면 이거 봐봐, 이렇게 된다니까. 여기가 김밥이 너무 소름 돋을 정도로 맛있는 거랑 내가 시급받는 거랑 뭔 상관이야. 상관없어. 자꾸 이렇게 지연 생기면 잘 안 가. 이 정도 갈등이 있을 정도면은 시스템을 한번 바꿔오셔야 될 것 같아요. 걱정돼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배달 전문점인데 기사들이 배차를 안 하면 결론적으로 고객님도 실망을 하고 주문을 안 하게 된단 말이야. 지금은 물론 강민경님이 홍보를 잘해주셔서 이게 될지 모르겠는데 생각을 한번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사장님 입장에서는 내가 하는 게 아니고 아니, 본사에서 다 하는데 왜 자꾸 우리한테 늦게 나온다고 뭐라고 하냐 이거고, 배달기사 입장에서는 우리도 마찬가지로 플랫폼에 제시하는 시간대로 왔어. 그 시간이 한참 지냈어. 나는 이거를 콜을 완료하는 만큼 돈을 받는 사람이야. 근데 이 콜 하나에 한 시간 해봐. 그럼 시급 삼천 원이거든? 그러면 돈 벌러 나와서 그 사람도 짜증 나겠지. 결론적으로 이 시스템 문제인 것 같은데 이 사장님도 잘못이 없는 걸로 보이고 배달기사도 잘못이 없는 걸로 보이는데 싸움은 둘이 하고 있어. 둘이 이렇게 얼굴을 붉히고 있다니까? 근데 사장님이 이렇게까지 음식에 정성을 쏟는 거 보니까 신뢰는 간다. 신뢰는 가서 나도 먹고 싶긴 한데 너무 맛있다고 하니까 맛도 궁금하고 하긴 한데, 아, 배달기사 입장에서는 이러면 안 가요. 안 가게 돼. 근데 배달 전문점이야. 배달 전문점인데 배달기사가 안 가게 되면 안 되잖아. 생각해가지고 시스템을 좀 개선했으면 좋겠어. 그러니까 주문이 막 몰리면 잠깐 닫으면 어떨까? 그러면 손님 입장에서도 기존보다 좀 빨리 받으면서 더 만족스러울 거고 또 주문할 거고 좋은 방향으로 선순환 되지 않을까 해가지고 제가 좀 제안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 본질적으로 플랫폼 문제가 많고 이렇게 주문이 감당이 힘들면은 잠깐 멈췄다가 다시 해소가 되면은 열고 이러는 게 가게한테 좀 더 좋을 것 같은데? 배달기사한테도 좋고. 아, 쿠팡은 못 닫아요? 아, 근데 맛은 있어 보여. 먹어보고 싶긴 해. 저도 자영업하지만 저런 글귀는 전투적인 거네요. 어디요? 아까 그거? 좀 화가 나신 것 같은데? 얘기를 들어보니까 다툼이 좀 있었나봐. 그런 말도 있었잖아요. 단톡방에서 이야기가 되고 있다. 단톡방에 뭐 이야기가 오고 가고 있다 이러잖아요. 배달기사 단톡방에 유명하대. 내가 봤을 때는 전국민 배달 부업 시대잖아. 이 부업들이 단톡방 그냥 심심풀이로 들어갔다가 사장님한테 가서 얘기해 준 게 아닐까. 아, 사장님 저 여기 김밥 자주 시켜 먹는 사람인데 부업으로 배달도 하거든요. 그래서 단톡방에 들어가 봤는데 여기 여기 장난이 아니에요. 사장님 이게 무슨 일이에요? 이러면서 댓글을 남겼을 수도 있죠. 그러니까 배달기사들은 무서운 게 뭐냐면 서로 단톡방이 있잖아. 배달기사님들도 커뮤니케이션이 된단 말이에요. 커뮤니티 시스템이 있어요. 거기서 다 알게 모르게 이야기가 오고 가. 여기는 이렇더라, 저기는 저렇더라, 여기는 빨리 나온다, 저기는 늦게 나온다, 여기는 사장님이 착하다, 여기 사장님이 무섭다, 여긴 사장님이 되게 이쁘다, 여긴 사장님이 김채원을 닮았다, 장원을 닮았다, 누굴 닮았다, 이런 얘기 다 오고 간단 말입니다. 어, 배달 전문점이라 여기 안에 있구나. 이렇게 조대를 하고 있는 모습이네요. 야, 요즘 같은 불경기에 이렇게 조대를 줄 서서 하는 가게가 많이 없거든요. 보시면 한 분, 두 분, 세 분, 네 분? 보이는 것만 한 네 분 계신 것 같아요. 맞죠? 한 세네 분 정도 조리대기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조리대기도 오 분까지는 짝다리를 안 짚어요. 근데 이제 배달기사님이 짝다리를 짚거나 벽에 기대는 거는 십 분 이상 기다렸다. 그게 되는 거지. 내면 내시경이 되는 거지. 기사님이 짝다리를 가서 바로 안 짚습니다. 오 분 넘어야 짚어요. 기댄다? 십 분 넘은 겁니다. 앉아요? 십오 분입니다. 이럴 때 이제 서로 얘기하는 거지. 아, 여기는 올 때마다 이래요. 아, 여기는 올 때마다 조리대기가 심하네요. 아, 정말 맛은 있는데 정말 너무 힘들다. 시급 얼마나 나왔어요? 아, 저 시급 만 원도 안 됩니다. 조리대기가 너무 심하네요. 이런 얘기 이때 하는 거죠. 오 분까지는 짝다리 금지입니다. 그 삼 대 오백처럼 농담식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이것도 진지하게 받아들이고 나한테 네가 뭔데 짝다리를 짚는 거 가지고 뭐라고 하냐 이러면은 답이 없고, 그냥 농담식으로 삼 대 오백 이런 느낌으로 오 분 미만 짝다리 금지, 십 분 미만 기대는 거 금지, 십오 분 미만 앉기 금지. 이거 농담으로 얘기하는 겁니다. 진지하게 받아들이지 마세요. 자, 아무튼 이렇고 조대 맛집이다. 진짜 맛있나 보네.